자, 녹화 시작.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하도 요즘 스쿼드에 시그니처 선수, 배포 선수만 너무 많이 활용한다고 해서 콤 스쿼드도 한번 해보고 주선 스쿼드도 좀 해보고 그러려고 오늘은 일단 18콤도 있고 19콤도 있는데 오늘은 먼저 17콤 먼저 스쿼드 한번 짜봅시다. 최대한 네임밸류에 맞게 최대한 좀 17시즌 좀 활약했던 선수들과 인지도도 좀 높고 인기도 많고 좀 실력도 좋은 그런 누구나 인정할 만한, 아, 이 자리엔 이 선수가 들어가야지 라고 인정할 만한 선수들로 좀 구성을 좀 해볼게요. 액플용 구종 있는 선수만 쓸게요. 아, 양현종은 17시즌에 진짜 어마어마한 활약했는데 양현종은 쓸 수가 없어요. 이거 구종이 답이 없어요. 와, 진짜 양현종 못 쓰겠구나. 액플용 구종 있는 선수를 쓸게요. 액플용 구종 있는 선수. 켈리 좋았죠. 켈리 인정. 레일리 인정. 레일리 좋고. 린드블럼, 아, 근데 린드블럼은 조금 별로야. 이 이사만루에서는 조금 별로인 느낌이 있어서 일단 패스하고, 박세웅 좋았죠. 박세웅도 좋았고. 백쇼는 이거는 개투로 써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죠? 백쇼는 이따가 나중에 이거 개투로 써줍시다. 임기영, 17시즌 임기영 좋았죠. 아, 확실히 17시즌에 좀 두산이랑 SK랑 기아 선수들이 좀 많이 좋았나? 윤성환이야 뭐 꾸준했으니까 일단 넣어주고, 유희관 구종 좋다. 장원준은 이게 포크가 좀 없는 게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장원준도 꾸준했으니까. 유희관도 나쁘지 않았고, 피어밴드 너클볼? 피어밴드도 나쁘지 않겠다. 이재하 구종도 좋다. 네임밸류로 하려고 해도 좀 17시즌에 진짜 제대로 활약했던 선수들이 누구누가 있었는지 잘 기억이 안 나. 어제 뭘 먹었는지도 잘 기억 못하는 상황이라 제가 요즘. 잠깐만, 좀 임찬규? 이것도 구종 없잖아. 함덕주도 구종 없고, 아, 최원태는 진짜 이사만루에서 쓰기가 좀 너무 애매하고, 신재영? 신재영 괜찮나요? 와, 근데 스탯 작살나네. 신재영 같은 거 좀 개투로 쓸 수 있는 선수는 밴드 채팅에 평균 자책점 1에서 12? 피어밴드, 장원준, 해커. 아, 해커도 있구나. 아, 해커 나쁘지 않지. 해커. 차우찬, 잠깐만. 차우찬 17시즌은 쓸만한 저기가 없으니까 일단 패스하고. 양현종도 17시즌 쓸만한 거 없어요. 헥터는 진짜 너무 노답이고, 켈리, 박세웅, 레일리. 소사가 괜찮았네. 그래도 소사도 괜찮았네. 일단 소사도 일단 넣어는 줍시다. 자, 아, 진짜 뭐 네임밸류 너무 중요한데 지금 헥터는 못 써요, 못 써. 이사만루에서 진짜 쓰기가 너무 어려워요. 아시죠? 영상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헥터야 너는 아시죠? 제가 140억인가 그냥 주고 일시불로 샀다가 바로 팔아버렸죠. 자, 일단 메이저리그로 간 켈리 선수 한번 넣어줍시다. 피어밴드, 잠깐만. 예, 평균 자책점대로 써버려? 피어밴드 장원준, 해커, 켈리 박세웅 이렇게 쓸까? 어때? 나쁘지 않을 것 같지 않아? 그냥 제 주관적인 의견으로 갑시다. 지금 채팅창에서 다들 저기 의견 조율이 잘 안 나오는 거 보니까 박세웅 1선발 쓰고 외국인 가는 거야. 켈리, 레일리, 피어밴드, 해커. <laughs> 계약투! 고효준, 김승회 좋고, 심동섭 나쁘지 않고, 고효준, 김승회, 심동섭 다 나쁘지 않죠. 정찬헌은 진짜 너무 노답이고, 박정진은 구종이 좀 아쉽고, 신창민 구종 아쉽고, 임정우 나쁘지 않아요. 임정우 나쁘지 않은 편이고, 최병용 너클볼, 오케이. 최병용 너클볼 좋고요. 장원삼 좋죠. 진해수 좋죠. 진해수. 김현동 구종 없고, 아까 신재영, 백정현, 백정현 계투에 넣었으면 괜찮을 거라고 얘기했죠. 이명우도 나쁘지 않은 편이고, 이명우. 아, 허프는 근데 조금, 아, 자, 일단 원종현. 와, 씨. 원종현 구종 깔끔한 거 봐라, 이거. 아, 이동현도 있네요. 이동현도 있고, 송승준도 있고. 쓸만한 선수는 정리 다 해놓고, 이사만루에서 진짜 쓸만한 선수로, 이사만루에서 쓸만한 선수를 좀 딱 넣어가지고 멤버를 구성합시다. 신정락 구종 없고. 일단 고효준은 들어가야 돼요. 뭐 17시즌에 잘했고 안 잘했고, 이사만루 진짜 좌완 원탑 계투 거의 콤 시즌에선. 진해수 홀드왕이니까 넣어줍시다. 진해수, 오케이. 진해수까지 넣어주면, 심수창도 있어? 심수창도 쓸만한가요? 자, 야, 17시즌 콤팀인데 이 선수는 들어가야지 라고 생각되는 선수 있어요? 우완이나 옆구리. 그래도 최병용 너클볼 보고 최병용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그치? 자, 이 옆구리 투수에 일단 원종현은 들어가줘야 되겠고, 원종현이랑 또 누구 있지? 신재영이 옆구리 적인가요? 아, 사이드로 분류돼 있네. 사이드로 분류돼 있네요. 사이드로 분류돼 있어요. 자, 그러면 신재영 넣어주자. 신재영 넣어주고 손승락 이렇게 넣어주면 좌좌, 여기 좌좌, 우우, 옆, 옆 이렇게 나온다. 나쁘지 않겠네. 그지? 자, 여러분 그냥 진짜 주관적인 의견으로 짜보는 거니까 너무 또 이렇게 아, 얘를 왜 넣어요? 이렇게 얘기하지 마시고 그냥 좋게 좋게 재미로 봐주세요. 가격 한번 내봅시다. 쓸만한 거. 뭐야, 이거 왜 스탯이 똑같아? 스탯이 다른 게 없네? 싼 거 써, 싼 거. 콤시즌 1억 2천. 켈리. 구종은 거의 다 똑같아요. 좀 가격을 너무 비싸지 않은 걸로. 근데 이게 좀 괜찮을 것 같다. 그지? 1억 8천.
자, 레일리. 와, 이건 너무 비싸다. 그냥 이것만 써. 이것만 써도 충분히 좋을 거예요. 2억. 자, 페어밴드. 뭐 둘 다 똑같아요. 가격도 뭐 비슷하네요. 그냥 한 8,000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해커. 해커도 17시즌으로 6,000. 오케이. 싸다! 여기서부터 이제 개작살이 나는 거죠. 4억 5천. <laughs> 얘 하나가, 얘네 가격 거의 다 합친 거랑 맞먹네. 진해수. 진해수는 커터까지 달려있는 걸로 1억 1천. 최병용 1억 2천. 자, 신재영. 자, 1억이고요. 1억 1천. 원종현. 원종현 17시즌만 써야 되니까 9,500이니까 그냥 1억 잡아주고. 손승락. 손승락 17시즌 맞네요. 뭐 구종도 다 나름 준수하고 그렇게 뭐 어디 하나 딸리는 거 없으니까 그냥 싼 거 써도 되겠습니다. 1억 2천. 투수 총합 1억 2천, 1억 8천에 2억에 2억 8천에 6천에 4억 5천에 1억 1천만 원에 1억 2천에 1억 1천에 1억에 2억 2천. 자, 16억 5천만. 오케이. 선발은 이렇게 가격 나왔고. 자, 이제 타자 쪽 봐야죠. 자, 17시즌 중견수. 17시즌 중견수가, 자, 되도록이면 수비 등급은 S급으로만 봅시다. 와, 별로 없네? 아, 17시즌은 버나디나도 있구나. 여러분, 17시즌 버나디나도 있는데, 버나디나 이거 송구 69거든요? 갖다 버릴게요. 이정후 나쁘지 않죠? 아, 이거 이정후인데, 각은 지금 딱 타격 스탯은 여기고, 수비 송구는 이쪽인데, 주포지션, 컨택, 뭐 나쁘지 않아요. 이걸로 갑시다. 이정후. 17시즌 좌익수는 그래도 최형우인가? 최형우? 그래, 그래도 우승시켰잖아. 자, 우익수. 근데 스탯은 딱 유한준이 딱이긴 한데, 그치? 근데 이명기도 17시즌 잘해가지고, 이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이거 이명기로 가자! 이명기 갑시다. 아, 이거 스탯에 비해 가격이 너무 비싸긴 해. 17시즌 타이틀홀더로 보면, 아, 김선빈이 타격왕이었지? 이게 또 9번에 4번 타자 스킬이 있어가지고 9번 타자 출장 컨택도 있고, 뭐 내야수 출장 컨택 주루도 있고, 그래서 이 컨택 낮은 거 그닥 그렇게 불편하지 않아요. 괜찮아요. 이거 스킬이 있어서 나쁘지 않아요. 9번 타자 컨택 8 있어서 나쁘지 않기 때문에 김선빈 갑시다. 김선빈. 확실히 17시즌 기아 선수가 많구나. 안치홍도 있네. 아, 번즈도 있구나. 일단 수비 등급 S등급으로 봅시다. 조동찬, 박경수, 정근우.
아, S등급. 야, 안치홍이 S등급이 없어? 안치홍은 17시즌보단 근데 따지고 보면 18시즌이 더 잘해가지고. 여러분이 볼 때 이루수는 누구예요? 여기서 걸으라면 여러분들은 서교수? 오케이, 서건창 갑시다. 아, 근데 안치홍은 그러면 저기 지명타자 써야 되나? 3루 최정이라고? 이범호 아니야? 잠깐만, 야, 3루 S등급이 없어? 야, 17시즌 3루도 S등급이 하나도 없어. <laughs> 아, 최정이 홈런왕이었어? 17시즌? 그래? 최정이 17시즌 홈런왕이었어? 그럼 최정 가자. 그럼 최정 가야지. 자, 1루. 내야수 1, 3루는 그닥 그렇게 수비 등급이 크게 중요한 건 또 아니니까. 17시즌. 러프가 일단 타이틀홀더 먹었고. 누구 써야 되나? 러프? 로사리오? 와, 스킬이, 스탯이, 주자 득점권 파워 8. 가격은 러프, 기록은 로사리오라고? 그래, 로사리오 가자. 그리고 포수. 이거는 일단 강민호 아니면 양의지네. 강민호 아니면 양의지인데, 어? 이거 두산이네? 미안. 이런 거 놀리면 안 돼. 둘 다 이거 전 팀이잖아. 아, 이거 안 되겠다. 야, 그러면 러프 1루에 쓰고 여기다 로사리오 써. <laughs> 그지? 됐지? 자, 지명타자 누굽니까? 지명타자. 이승엽 갑시다. 이승엽 갑시다. 오케이. 타수 한번 봅시다. 1번 타자 이명기. 와, 야, 서건창을 뒤로 보내야 되냐? 이정후를 뒤로 보내야 되냐? 그래도 이 서건창을 뒤로 보내, 이명기를 뒤로 보낼까? 야, 그러면 좀 간지나게 쓰자. 이명기, 이정후. 오케이, 이렇게 가. 이명기, 이정후, 최정 갑니다. 러프 가고요. 로사리오 갑니다. 이승엽 가고, 아, 야, 씨, 야, 잠깐만. 최형우가 그러면. <laughs> 자, 17 최형우를 쓰려면 이건데, 주포지션 파워 8. 야, 그래도 우승 타이틀 있으니까 최형우 4번 줍시다. 러프, 로사리오, 좌좌, 우, 좌, 우, 우. 아씨, 이승엽은 6번 이상 넘어가면 경찰서에 잡혀가. 야, 이정후는 6번 딱, 아무리 안 돼도 6번이야. 7번 이상 가면 진짜 간척 되는 거야. 그냥 죽어. 경찰서 잡혀간다니까. 수갑차, 수갑. 최형우, 이승엽, 러프? 아, 진짜 그럼 러프, 로사리오. 말이 되냐, 이게? 러프, 로사리오 6, 7번도 말이 안 되는 건데, 좌좌, 우, 좌좌, 우, 우. 오케이, 됐어. 그냥 해. 서건창, 김선빈. 이렇게 가면 되겠다. 그냥 해. 좌, 좌, 우, 좌, 좌, 우, 우, 좌, 9. 나쁘지 않다. 오케이. 가격 한번 내보러 갑시다. 17. 저는 그래도 컨택 밸런스가 좋고 파워가 3이라도 높은 요거를 써주겠습니다. 그래도 송구 82면 뭐. 여러분 어차피 이거 안 쓸 거잖아요. 여러분 이 스쿼드 쓰실 거예요? 안 쓰실 거잖아요. 자, 최형우는 요걸로 갈게요. 요거는 컨택 밸런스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그냥 요거 너무 비싸기도 하고. 2억 5천. 이명기. 아, 근데 진짜 17콤이 진짜 쓸데없이 비싼 게 많구나. 그치? 김선빈 이거 S. S등급. S등급으로 쓸게요. 7500. 7000으로 잡아주고. 서건창도 S등급으로 6000. 최정 9096 102. 9096이 낫겠네. 9096이 1억 1000. 자, 러프. 러프는 진짜 싸고 좋은 게 너무 많죠. 아, 이거 90 101 99인데 4천만 원이에요, 이게. 이걸로 갈게요. 어차피 1루수 송구 별로 필요도 없고. 로사리오는 929498 96 106 102. 아, 뭐 가격도 비슷한데 본인이 포수니까 그래도 송구를 챙겨줘야 되겠다 싶으면 이거 쓰시고, 어차피 이사만루는 아시는 분들 아시다시피 포수 송구 스탯도 물론 중요는 하지만 포수 송구 스탯보다 투수의 특폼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거 쓰겠습니다. 싼 걸로 1억짜리. 자, 이승엽은 지명타자이기도 하고 899599 899599 주자 득점권 컨파. 야, 이거는 그게 없네. 라이언킹 스킬이 없네. 라이언킹 스킬 어차피 쓸 건 아니지만 그래도 라이언킹 스킬이 있는 시즌으로 쓰겠습니다. 뭔 논리야 이거? 6천만원. 타자. 자, 1억에 3억 5천에 3억 3천에 7천에 1억 3천에 1억 1천에 2억 1천만원에 1억 6천만원. 와, 타자 겁나 싸구나. 11억 8천만원. 11억 8천만 스쿼드고요. 총 28억 3천만 스쿼드네. 확실히 콤 시즌이 예전에 비해, 그러니까 시그니처가 나오고 나서 많이 싸지긴 했다. 더 줄일 수도 있어. 고효준 같은 것도 빼주고, 뭐 랠리 같은 것도 빼주고, 좀 싼 선수들로 해가지고, 여기도 최형우 말고 뭐 김재환도 싸고 괜찮은 거 있고, 여기도 이명기 말고도 좀 싸고 괜찮은 선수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더 줄일 수 있습니다. 가성비 나쁘지 않아요. 와, 콤 시즌이 가성비 카드가 됐네. 팩트는 섭종. 오케이, 맞아. 여러분, 이 시국 스쿼드 또 재미로 한번 짜봤습니다. 아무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녹화는 여기까지.